미세먼지와 온실가스 등으로 인한 피해가 계속되는 가운데 세계 각국에서 대기오염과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오이시디가 우리나라의 심각한 대기오염 문제에 대해 경고하며 대한민국도 더 이상 안전하지 못한 상황인데요.
정부에서 어, 미세먼지를 줄이고 온실가스 줄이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지만 어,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국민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참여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맑은 하늘 그리고 깨끗한 공기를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그 현장 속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오늘 이곳 평화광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급출발.
때이른 겨울추위를 뚫고 모인 사람들의 목적은 바로 친환경 운전왕 선발대회입니다. 이번 행사는 친환경 운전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을 높이고 생활 속에서 발생하는 대기오염 물질을 줄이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어, 운전을 어떤 형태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 대기오염 문제라든가 온실가스 배출이나 이런 데 영향이 상당히 그 진폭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대회는 친환경 운전왕을 선발을 하고 어, 이렇게 운전을 했을 때 연료 소모율이 제일 낮고 어, 대기오염에 미치는 영향이 적다는 것을 어, 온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한 행사라고 하겠습니다.
환경부와 수도권 대기환경청이 주최하고 한국자동차 환경협회 등이 주관한 이번 행사는 총 서른네 개 팀이 참여해 겨루게 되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참가한 만큼 그 사연들도 다양합니다.
제가 평소에 저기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좀 안전운전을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친환경 운전 앱이라는 거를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홈페이지도 들어가게 되고 이런 그 여기 친환경 여기 운전을 한다, 연비대회를 한다라고 소식을 들어서 바로 참가 신청을 했죠.
저는 체험단이어서 우수활동자로 뽑혀서 또 체험하러 왔습니다. 연습은 많이 하고 왔는데 또 현실이 실전이다 보니까 많이 설렙니다.
이번 코스는 월드컵 공원을 출발해 약 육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주행하고 돌아와야 하는데요. 친환경 운전 수칙을 얼마나 잘 지켰는지, 그리고 얼마만큼의 연료를 소모하였는지 등이 평가 기준이 됩니다.
선발 기준은 조금은 기술적인 부분이긴 한데요. 어, 연료 소모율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급가속이라든가 급감속이나 급출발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어, 감점을 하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어, 주행 연비하고 감점 요인들을 합산을 해서 저희가 심사를 진행합니다.
긴장 속에서 차들이 하나 둘 출발하면 이제 길다면 길고 또 짧다면 짧은 운전이 시작됩니다.
참가자들이 운전하는 동안 행사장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됩니다. 자동차 엔진 모형 만들기 같은 체험 부스들 사이에 특이한 기계 하나가 눈에 띄는데요. 바로 에코드라이빙 시뮬레이터. 교통안전공단에서 준비한 이 시뮬레이터는 이름 그대로 에코드라이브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에코드라이브라는 게 평소 잘못된 운전 습관을 바꿔서 연비를 향상을 시키면 에너지도 절감되고 온실가스도 감축하고 교통사고까지 감소할 수 있는 친환경 경제 운전 방법을 말합니다. 시민들에게 에코드라이브를 가상 체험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 이를 통해서 많은 시민들에게 에코드라이브를 홍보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한 시간 정도 지나자 차들이 하나둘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후련한 표정부터 조금은 아쉬운 표정까지 다양한데요.
아, 처음에는 엄청 떨렸거든요. 아, 막상 하고 나니까 자, 저희가 그동안 안전 운전, 친환경 운전 안, 아니 안 했다는 걸 확실히 느꼈어요.
처음 시작할 때 스타트할 때 조금 긴장해서 확 조금 밟은 느낌이 있어서요. 그 뒤로는 잘 왔거든요. 아, 그래서 좀 아쉬워요. <laughs>
모든 채점이 완료되고 드디어 이번 대회 친환경 운전왕들이 뽑혔습니다. 일반 경기와 번외 경기를 합해 총 열세 개 팀이 수상을 하게 됐는데요. 평소 친환경 운전 습관을 지키던 것이 큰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최우수상을 탄 만큼 앞으로도 더 열심히 홍보 활동해서 우리나라 국민 모두가 에코드라이브를 할 수 있는 그날이 되기를 예, 기, 예, 예, 그래서 그날을 위해서 열심히 더 앞으로도 활동하겠습니다. 예.
누구나 환경을 생각하고 대기오염을 줄이는 일 등 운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관심을 가지고 조금씩 지켜나간다면 대기 환경을 지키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자동차를 이용하게 되는 경우에는 우리가 친환경 운전 습관을 몸에 그 배게 함으로써 대기오염이나 온실가스 배출 이런 것들을 최소화할 수 있지 않겠나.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친환경 운전 습관을 생활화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지구를 살리는 좋은 운전 습관. 내일의 친환경 운전왕은 바로 당신입니다.